전세가격 이야기를 좀 해볼 텐데요. 전세가격이 지금 하락 전환했다고 하죠. 일, 이월 동향을 조사한 결과 이같이 나타났다. 전세가격, 매매가격이 하락으로 나왔다. 십이월 대비 영 점 영삼 퍼센트, 서울, 경기, 인천 등 월평균 전세가격 증가율이죠. 그리고 이거는 이천십구 년 삼 분기 이후 이 년 육 개월 만에 하락 전환이다. 지금 뭐예요? 수요보다 공급이 많다. 자, 매매의 경우는요, 공포 수요는 제외하고 크게 따지면 실수요, 투기수요죠. 근데 전세는요, 실수요랑 투기수요가 나뉠 수가 있느냐? 투기수요는 있을 수가 없죠. 매매 같은 경우는 집값이 올라가게 되면 이득을 보니까 투기수요들이 안 살더라도 사는 거예요. 그런데 전세는요, 내가 안 살 집에 전세를 해놓고 내가 살고 있는 전세집은 따로 있는데 전세를 몇 개를 더 들어가겠다, 그럴 이유는 없죠. 그렇기 때문에 전세 월세를 같이 봐야 되는데 월평균 이게 떨어졌어요. 그리고 월세는 많느냐? 근데 늘 이야기하는 거 보면은 월세 안 살려고 한다 그러죠. 즉 지금 공급이 부족이 아니라 항상 공급 과잉이었다. 그게 이제 저금리로 인해서 월세보다 저렴한 이자를 내면서 전세로 수요들이 몰려서 왔는데 그게 이제 걷어지고 나니까 공급이 과잉이었다는 것이 드러나고 있다는 거죠. 그러면서 전세 가격 지수를 보면은 어때요? 전세 가격이 쭉 떨어지고 있죠. 서울, 경기, 인천 다 떨어지고 있죠. 한두 주 떨어지고 그게 아니라 지속적으로 떨어지고 있다는 거죠. 그런데 여태까지 뭐라고 그랬어요? 임대차 삼 법으로 전세가 올랐다고 그랬죠. 자, 칠월 삼십일일이에요. 이날 시행을 했죠. 요즘에 지럴드 같은 건설사 따까리 언론들이 뭐라고 하느냐? 임대차 삼 법이 다 망쳐놨다, 전세가 폭등시켰다. 요즘에 그런 기사들 엄청 많이 띄우고 있죠. 그거 자꾸 없애려고 여론 만들려고 하는 거죠. 그러면서 거기 막 댓글이 달려있더라고요. 누가 막 저금 때문에 올랐다라고 하니까 뭐 팩트 하면서 뭐 임대차법 때문에 올랐다고 하면은 아무 말 못한다 뭐 이딴 식으로 달아놨길래 그 밑에 또 누가 달아놨더라고요. 저희 거 보신 분인 것 같은데 팩트 오월부터 올랐음 하면서 또 다른 인간들이 와서 막 댓글 달아요. 아니 오월부터 임대차법 이야기가 나왔기 때문에 미리 올린 거다. 임대차법이 문제다. 근데 임대차법은요, 칠월 이십구일 날 나와서 발의돼서 칠월 삼십일일 날 날치기 통과된 법안이에요. 그거 가지고 논란이 많았었죠. 오월부터 올랐던 게 임대차 삼 법이 될 것이었기 때문에 올랐던 게 아니죠. 그런데 칠월 삼십일일 날 봐봐요. 시작부터 뭐라고 그래요? 이번 정부의 집값을 올리고 완화책을 주장하는 건설 마피아의 대표적인 심교수 형이 뭐라고 그래요? 임대인들의 반발과 임대사업 포기로 중장기적으로 전세 공급이 줄어드는 문제가 나타날 수 있다 라고 지적을 했다. 그러면서 전세 급등, 품귀, 현실화 아무것도 나온 게 없는데 그러면서 쑥대밭대 전세시장 이십 개월간 이십 퍼센트 이상 폭등한 전세값. 자, 그 전에 전세 대출을 너무 많이 풀어놨었죠. 그래서 유례가 없는 저금리를 만나면서 전세 가격이 폭등을 했었죠. 근데 다 이거 임대차 삼 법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러면 임대차 삼 법 때문에 전세 가격이 폭등을 했어요. 그러면 지금 임대차 삼 법이 시행이 되고 있어요? 안 되고 있어요? 변함없이 시행이 되고 있죠. 그럼 지금도 계속 폭등을 해야죠. 지금도 계속 폭등해야 되는데 현황은 이러고 있죠.
그러니까 무슨 이야기를 해요? 임대차 삼 법 공포하면서 너도 나도 쓰다 보니 전세 물량이 줄어들고 전세값이 뛸 것이 뻔하다. 그 다음에 계약갱신 청구권을 쓴 세입자들이 시장에 나올 텐데 그럼 매물이 나온다는 얘기잖아요. 근데 물량이 줄어든대요. 물음표? 지금 떨어지니까 이제 칠월 이후 다시 오른다라고 지금 여론을 만들고 있는 거죠. 근데 잘 생각해보세요. 자, 지금 임대차 삼 법을 폐지하자고 그래요. 그리고 임대차 삼 법 때문에 전세가격이 폭등했어요. 그러면은 임대인들은 굉장히 이익을 받죠. 임차인들은 굉장히 손해를 받고. 그렇잖아요. 전세가격이 폭등했다. 그러면 임대인 입장에서 생각을 해봅시다. 자, 십억 중에서 전세가 칠억이었어요. 근데 임대차 삼 법 때문에 이십 퍼센트 이상 올랐다. 한 일억 올랐다고 칩시다. 팔억. 그러면은 내 돈이 삼억 필요한 거에서 이억 필요한 걸로 줄었죠. 그러면 일억의 여윳돈이 생겼죠. 다른 데를 갭 투기할 수도 있죠. 또 한 가지는 뭐예요? 그렇다면은 십억짜리 집은 보통 갭투기꾼들에겐 자기 자본 삼억으로 사는 집이었는데 이억이니까 이억에 그대로 팔면은 굉장히 잘 팔리는 거고, 삼억으로 높여서 일억 이익을 보더라도 사람들이 수요가 늘어날 수 있다. 그럼 임대인 입장에서는 굉장히 이득을 본 거죠. 반대로 임차인 입장에서는 칠억에서 팔억으로 늘어났으니까 일억을 더 준비해야 돼요. 그럼 임차인 입장에서는 굉장히 손해본 법이죠. 임대차 삼 법 폐지는 임차인들이 주장하고 임대인들은 폐지하지 말라고 주장을 해야 되죠. 그런데 임대인협회에서는 민간임대 정상화가 지금이 최적기다. 그러면서 뭐라고 그래요? 임대사업자 부활시키고 임대차 삼 법 개선해라. 반대로 시민단체 주택임대차보호법 개정연대 뭐라고 그래요? 폐지, 축소, 논의 중단을 촉구했다. 왜 임차인들이 반대를 해요? 임대인들이 폐지하는 걸 찬성하고 임차인들이 폐지하는 걸 반대하고 있다는 건 저 법이 누구한테 유리한 법이라는 거예요? 임차인들한테 유리하다는 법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기득권들이 죽어라고 임대차법을 폐지하려고 하는 이유 잘 생각해보세요. 전세 이 년이죠. 전세 이 년이 아니라 일 년이었다면은 저금리 영향을 더 크게 받았겠죠. 근데 일 년에서 이 년으로 늘릴 때도 굉장히 말이 많았죠. 언제예요? 이거 노태우 정부 때죠. 근데 지금 일 년에서 이 년으로 늘렸을 때 그러면 다시 일 년으로 줄이면은 더 좋지 않겠어요? 전세가 올라가는 건 노태우 정부 때 일 년에서 이 년으로 늘렸기 때문이다. 아니죠. 이 조치로 인해서 세입자들이 굉장히 안정적으로 주거 보장이 되었죠. 그러니까 이번에 이 년에서 사 년으로 늘린 거예요. 근데 또 사 년 다 살기도 임차인 입장도 있으니까 투 플러스 투로 늘린 거죠. 근데 얘는 되고 얘는 안 돼요. 왜 저걸 죽어라 반대하느냐? 임차 시장이 안정되게 되면은 갭 투기를 할 때 전세가를 올려서 비싸게 팔아야지 추격 매수가 붙기 좋아요. 일반적인 상황이라면. 일반적이지 않은 지금 같은 코로나로 인한 저금리로 인한 투기 상황이 아니라 일반적인 상황이라면 전세 가격이 올라가면서 매매가를 올리는, 그래서 똑같은 자금으로 추격 매수가 붙더라도 돈을 벌 수 있는 상황이 만들어져야지 임대인한테 유리하겠죠. 그런데 계약을 했을 때 이 년 만료됐을 때쯤에 전세가 더 올릴 수 있으니까 조금 더 가격 높여서 팝니다 해도 살 수 있는 상황이죠. 그런데 이 년 돼도 그게 보장이 안 돼요.
그렇다면은 팔기 굉장히 껄끄러워지죠. 그러니까 죽어라 반대를 하는 거다. 지금 민주당 자체도 뭐라 그래요? 폐지 축소 이야기하고 있는데 뭐예요? 효과가 나타나고 있다. 지금 전세가 떨어지고 있죠. 그런데 왜 지금 폐지 논의를 하느냐? 그러니까 있지도 않은 칠월 이후를 가정법으로 전세값이 오를 것이다. 임대차법 때문에. 계약갱신 청구권이 만료되는 매물들로 오른다면서요. 그러면은 지금 폐지하면 지금 다 계약갱신청구권 사용 안 하니까 지금부터 올리겠다는 얘기 아니에요? 그래서 부작용이 실제로 입증된다면 관련 법안을 보완하겠지만 지금 당장은 아니다. 왜? 그 전에는 유례없는 저금리라는 상황이 있었기 때문에 이게 임대차 삼 법 때문이다 라고 확정 지을 수 없기 때문이죠. 그러면서 이야기하잖아요. 임대차 삼 법으로 전월세가 상승했다. 이건 마녀사냥이다. 그러면은 박통 때는 왜 올랐냐? 임대차 삼 법 없었잖아요. 엠비정부 때문에 왜 올랐어요? 엠비정부 때 유례없는 일이 나왔었죠. 지금도 그거 가지고 거짓말을 쳐요. 매매 시장의 수요가 줄어드니까 매매 수요가 전세 수요로 돌아서면서 전세 가격이 오른다. 어디서 말도 안 되는 개소리를 지껄이고 있는데 매매 시장에 들어오는 수요들이 대부분 무주택 수요들이고 그 사람들이 기본적으로 전세 아니면 월세에 살고 있죠. 그렇다면은 매매를 하려다가 안 하면은 전세 수요가 늘어나는 게 아니라 그대로 전세 수요가 남는 거죠. 늘어날 이유는 없죠. 근데 이런 이야기를 언제부터 기레기들이 쓰기 시작했느냐? 엠비정부 때부터였죠. 왜냐? 그 전까지는 매매가와 전세가는 항상 같이 떨어졌어요. 같이 올라가고. 그런데 엠비정부 때 매매가는 떨어지는데 전세가가 올라가는 기이한 현상이 나타났죠. 그때 글로벌 금융위기가 터지기 전에 엄청나게 올려놓은 금리를 뚝 떨어뜨림과 동시에 전세자금 대출을 완화를 했죠. 그렇기 때문에 매매 시장은 손해를 볼 수 있으니까 안 들어가더라도 전세 시장은 내가 돌려받는 돈이라고 생각하고 조금 더 오르더라도 아 월세 사는 것보다 금리가 낮은데, 그리고 보장도 이렇게 정부에서 해준다는데, 그러니까 대출을 받아서 들어가면서 전세 가격이 올랐던 거죠. 그 이후에 그런 말들을 하기 시작했다. 그러면은 엠비정부 때 임대차 삼 법 때문에 전세가가 올랐어요? 박근혜 정부 때는 임대차 삼 법 때문에 전세가가 올랐어요? 그런데 왜 문재인 정부 때는 임대차 삼 법 때문에 전세가가 올랐다고 그래요? 추세가 그랬던 거지. 그러면서 임대차 삼 법 시행 이후 전세가 상승이 나타난 점 사실, 이 부분도 제가 자세히 다시 볼 거예요. 언론에 속아서 이야기를 하는 건데 모든 게 임대차 삼 법 때문이 아니라 이자율이 낮고 유동성이 몰리고 주택가격이 상승하고 이런 많은 요인들이 더 적용이 되어 있다. 이런 거 배제하고 임대차 삼 법의 효과를 봐야 한다 라고 말하고 있는 거죠. 지금도 대출 풀리며 전세가 하락세도 둔화. 임대차 삼 법은 그대로 유지되고 있는데 대출 풀려서 둔화되고 있는 거잖아요. 그렇다면은 대출이 더 중요하다는 거죠. 저희가 금리 이야기를 하고 있으니까 금리랑 어느 정도 연관이 있나 이걸 봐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전세가격 변동률을 좀 봐야 되겠죠. 그랬을 때 빨간 게 기준금리고 파란 게 월간 변동률이에요. 자, 그러면 문정부 통틀어서 봅시다. 자, 전세가격 변동률 이 정도로 유지되고 있다가 금리가 올라가기 시작하죠. 금리 올라갈 때마다 어떻게 됐어요?
전세 가격이 떨어지고 있는데 금리를 내리기 시작하니까 전세 가격이 슬슬 다시 올라가기 시작했죠. 한계 맞이했어요. 그리고 코로나도 터졌죠. 그러면 전세 가격이 떨어졌는데 금리를 더 낮추니까 오월부터 전세 가격이 폭등하기 시작하죠. 그리고 떨어지고 있었죠. 그런데 막 계속 이야기하죠. 임대차법 때문에 더 오른다. 더 유도해서 어떻게든 끌어올렸는데 금리 다시 올라가니까 어떻게 돼요? 전세 가격 뚝 떨어지고 있죠. 유동성 때문이에요. 전세 가격은 금리의 영향을 크게 받는다. 임대차 삼 법 때문이라고 하기엔 그렇죠. 왜? 오월부터 튀는데? 근데 왜 다 칠월부터 튄다고 이야기를 해요? 오월부터 튀었는데? 오히려 칠월 되고 나서 꺾였죠? 근데 계속 언론에서 뭐라 그래요? 더 비싸게 내놔라, 더 비싸게 내놔라. 저금리는 계속 유지가 되고. 그러니까 더 튀게 올라갔지만 실질적으로 어때요? 이렇게 올라가던 추세를 임대차법 이후에 왔다 갔다 하게 만들어 놓은 거잖아요. 그리고 금리 인상되기 시작하니까 떨어지기 시작했고. 임대차법이 전세를 올리는 효과를 냈냐? 떨어뜨리는 효과를 냈죠. 왜냐? 임대차법은 왜 나왔는지를 해보면은 요거 때문에 나온 거예요. 요거 때문에. 지금 저금리로 인해서 전세가 폭등하게 생기니까 선후관계를 뒤집은 거예요. 임대차 삼 법을 시행했기 때문에 전세가가 폭등한 게 아니다. 이거 규제 정책 말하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집값이 폭등해서 규제 정책을 한 거고 전세값이 폭등하고 있으니까 임대차법으로 어느 정도 막은 거예요. 갱신하는 사람들이라도 살라고. 그런데 기준금리가 올라감에 따라서 전세가격이 하락세로 변동률이 계속 떨어지고 있어요. 근데 기준금리는 앞으로 더 올라갈 거죠. 그럼 전세가격 어떻게 돼요? 칠월, 팔월에 기준금리 한 번 내지 두 번은 더 올라 있을 텐데 임대차 삼 법 때문에 전세가가 다시 오른다고요? 그 말을 믿어요? 결론! 전세가격 이미 떨어지고 있죠? 이런 상황에서 지금 임대차법 폐지하려고 하고 있죠. 임대차법 폐지 이유는 뭐예요? 전세가격 상승했다. 근데 전세가격이 떨어지고 있는 상황에서 건드려야 돼요? 더 떨어질까요? 폐지하면? 임대인 연합에서는 폐지하라고 그러고 임차인 연합에서는 유지하라고 하잖아요. 이거 보면 답 나온 거다. 사실상 핵심은 뭐예요? 금리죠. 금리가 올라가면서 한 일월부터 그런 기사들이 슬슬 나오는데 전세 살면서 은행에 월세 내는 게 그냥 월세보다 비싸다. 그러니까 전세 가격 떨어지는 거예요. 근데 금리는 더 올라갈 거죠. 칠, 팔월에 계약갱신 만료되면서 수요가 늘어날 거라고 하는데 그때 임대차법 시행할 때 뭐라고 그랬어요? 계약갱신 때문에 매물이 줄어들어서 올라간다고 그랬죠. 그러면 그때 매물이 풀리죠. 매물이 풀리는데 왜 올라가요? 전혀 관련 없어요. 수요가 그대로 눌러앉는 거기 때문에 수요 매물 같이 줄인 거죠. 그래서 핵심은 뭐예요? 금리고, 금리가 올라가기 때문에 칠월 이후에 전세가격 더 폭등한 이유가 없다. 완화해주면 오히려 떨어지고 있는 전세가를 올리려는 요인이 될 뿐이다. 그런 요인이 된다 하더라도 금리 못 막는다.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